와우.
안녕하세요. 쏠쏠라이프TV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수능 백 일 공부법 저자이자 휴마 아카데미 김경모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부 학습 계획을 수립하고 실천하는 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다들 공부할 때 계획을 세우시나요? 아니면 세우긴 하는데 자기가 잘 세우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세워야 될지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걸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계획 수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왜 계획을 세워야 되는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왜 계획 수립을 해야 할까요? 왜냐하면 계획 수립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들고 불필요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획 수립을 왜 해야 할까요? 바로 그 답은 이제 우리가 수능이 백 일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즉 일 분 일 초가 너무나도 소중하기 때문에 낭비하는 시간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계획을 수립을 해야 돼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계획 수립을 해야 되는 이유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효율적인 시간 활용입니다. 계획을 통해서 내가 시간 배분을 하고 분량을 설정을 하고 갑작스런 변수에 대비를 하는 등 계획을 수립함으로써 효율적으로 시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확고한 기준입니다. 쉽게 말하면 계획이란 건 내가 오늘 어떤 공부를 어떤 교재로 얼마만큼 할 것인가를 적는 것과 같은 거거든요. 즉, 내가 오늘 해야 될 공부량이 명확하기 때문에 집중력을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겠죠. 바로 그 세 번째가 집중력이에요. 시간 활용이 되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명확하니까 자연스럽게 집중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쉽게 말하면 여러분께서 게임을 할 때 알피지 게임 리니지를 생각해보세요. 뭔가 게임을 할 때 내가 얼마만큼 죽여야 레벨업이 된다는 걸 알면 집중해서 내가 그만큼 게임을 할 수가 있는데, 반대로 얼마만큼 내가 죽여야 레벨업이 된다는 게 없다면 막연해지고 집중력도 떨어지겠죠. 그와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계획을 어떻게 수립을 해야 할까요? 그 계획 수립법에 대해서 제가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계획은 장기에서 단기로 수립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앞 강의에서 로드맵의 핵심이 뭐였죠? 최종 시험일인 수능을 기준으로 계획을 했죠. 마찬가지입니다. 계획도 최종 시험일인 수능을 기준으로 역으로 수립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수능 당일 기준으로 아까 말한 수능 삼 단계 우리 로드맵 있었죠? 그리고 주 일 단위로 계획을 세분화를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 계획은 시간 중심이 아니라 분량 중심으로 수립을 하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 특히 우리 초등학교 때 방학 때 시간표 뭘 어떻게 만들죠? 동그라미 시간표 만들죠? 그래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자고 몇 시에 일어나서 어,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 시간별로 돼 있죠. 이게 바로 군대 시간표거든요. 근데 이 시간 중심의 시간표는 실천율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일 분이라도 늦으면 계획은 무너지거든요. 쉽게 말하면 내가 여덟 시에 일어나기로 했는데 여덟 시 반에 일어나 버리면 그날 하루는 다 밀려서 계획한 대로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이죠. 반면에 계획을 분량 중심으로 세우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내가 시간 관계없이 오늘 안에 또는 이번 주 안에 다 끝내면 계획은 실천한 것이 되기 때문에 실천율을 높이기 위해서도 시간 중심이 아니라 분량 중심으로 계획을 수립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반드시 그 주에 하루는 그 주에 미뤄졌던 계획을 처리하는 delay 처리일로 남겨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은 월화수목금토일을 모두 계획으로 채워두면 만약 계획을 못한 날에는 밀리게 되겠죠? 그럼 밀린 거를 그날 처리 못하면 또 다음 주로 미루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월화수목금토는 학습 계획을 짜주고 일요일은 아예 비워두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주에 못했던 과목의 공부를 일요일날 한 번에 처리를 하게 된 거죠. 그럼으로써 계획 실천도 높아지고 내가 계획을 실천 못해, 못했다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감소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계획 수립을 왜 해야 되는지 알았고 어떻게 수립한 핵심을 알았다면 구체적으로 계획 실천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계획을 수립하는 이유가 뭘까요? 누구한테 잘 보여주기 위해서? 뭐 계획 잘 수립하면은 상을 받나요? 아니죠. 계획은 오직 실천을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실천 가능한 계획 실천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의 생활 패턴을 한번 점검을 해보세요. 생활 패턴이라고 하는 것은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부터 밤까지 하루 어떻게 사는지 그 스케줄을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됩니다. 뭐 기상, 취침 시간, 수업 시간, 뭐 야간 자율학습 시간, 학원 시간, 뭐 이동 시간, 그리고 자는 시간까지. 이걸 왜 해야 되냐면은 이것을 하는 목적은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예요. 여러분이 수능에서 원하는 목표, 원하는 성적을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최대한 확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면은 수능이란 시험은 단순히 수업을 많이 듣는 것만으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만들어서 그때 스스로가 공부를 하고 이해를 하고 실력을 쌓는 시간을 가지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런 다음에 남는 시간에 사교육을 전략적으로 배치를 해야 돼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학교 수업, 학원 수업부터 배치를 하고 남는 시간에 혼자 공부하는 시간 배치를 하려고 하다 보니 정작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공부하는 시간부터 확보를 해놓고 남는 시간에 인강, 학원, 과외 등의 사교육을 배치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생활 패턴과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를 했으면 계획을 수립할 수 있겠죠? 계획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분량 중심으로 이번 주 해야 할 과목별로 목표 어, 교재, 목표 분량을 수립을 하면 되겠죠. 일주일치 나와 있으면 그 일주일치 분량 다시 월화, 수, 목, 금, 토로 세분화하면 되겠죠. 그렇게 계획을 수립을 했으면 이제 공부를 해야겠죠. 구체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계획을 어떻게 실천해야 되냐면은 바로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선 여러분만의, 우리가 일 강에서 여러분의 맞춤형 입시 전략 수립을 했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했을 거예요. 한글 파일이나 자필로 정리를 해서 프린트를 해라. 그리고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된다. 그래서 매일 아침 시작을 할 때 그 맞춤형 입시 전략을 보는 거예요. 보면서 본인의 목표 대학과 학과를 보면서 그 목표를 이룬 모습을 상상을 하고, 무엇보다 본인만의 전략이 있죠. 그래서 내가 어떤 공부를 중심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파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이걸 파악하지 않으면 대부분 학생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그렇지 중요하지 않은 과목을 공부를 하게 되고 중요한데 하기 싫은 과목을 안 하게 된다 이거죠. 의식적으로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해야 할 목표 공부량과 계획을 점검을 해야겠죠. 오늘 내가 공부해야 될 과목, 교재, 분량뿐만 아니라 오늘 전체적인 스케줄, 그리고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된 다음에 이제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리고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할 때도 제가 여러분한테 유용한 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대부분 학생들이 가장 궁금한 게 그거예요. 오늘 하루 공부 어떤 과목부터 해야 하나요? 라는 게 가장 큰 의문이었는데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과목별 비율과 관계없이 항상 하루의 시작은 국어와 영어 공부부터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국어와 영어는 한 번에 많은 걸 하기보다는 적은 양이라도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이죠. 쉽게 말하면 운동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매일 두 시간씩 운동 못하더라도 이십 분, 삼십 분 조금이라도 운동을 해야 되는 것처럼 국어, 영어도 약간 훈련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먼저 공부를 하고, 그런 다음에 중요 과목인 수학, 그리고 탐구, 한국사, 제일고 순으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루하루 학교 수업과 사교육 외에 혼자 공부하는 시간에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그럼 이제 하루를 마무리해야겠죠? 가장 중요한 건 피드백이에요. 열심히 공부했지만 하루를 돌아보는 과정이 없다면 여러분은 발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피드백 내용은 일단 내가 오늘 목표 공부량을 얼마나 달성했는지, 백 퍼센트면 상관없어요. 하지만 다 달성하지 못했다면 왜 달성하지 못했는지, 내가 목표를 다 하지 못한 이유가 뭔지를 구체적으로 적고 그에 따른 해결책을 제시하셔야겠죠. 그리고 과목별로 내가 잘한 거, 부족한 거, 그리고 부족했다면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될지 그런 거를 정리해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오늘 하루 느낀 점과 다음날 계획까지 수립을 해주면 돼요. 그렇게 하루 계획이 끝나면서 하루하루 살겠죠? 그러면 이제 매주 끝나는 일요일 그 주 전체 피드백을 하고 다음 주 계획을 또 수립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오늘은 계획을 수립을 하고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계획 수립뿐만 아니라 완벽한 실천을 잘 할 수 있겠죠? 이상 오늘 강의를 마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